안녕하십니까. 남북연구소 정명훈입니다. 오늘 시간에는 여러분들도 다 뉴스를 통해서 알고 계시겠지만 북한은 지금 현재 사일오를 김일성 명절놀이의 분위기를 띄우면서 그렇게 하면서 한쪽으로는 또 그 분위기를 띄우는 것과 함께 새 집들이람 이런 걸 해가지고 인민들이 그 충성심을 불러일으키면서 김정은이 자기를 말이야 그 저 세계의 위인으로 내세우기 위한 그런 사업들을 많이 진행하고 있는 것 같아요. 여러분들 보셨지만은 북한은 이번에 그 작년부터 해가지고 송신 그쪽 편에 일만 세대하고 그다음에 보통강 구역 그 보통강이 있는 그 강 옆으로 강한 그 마을로 해가지고 거기에 다락식 그 주택을 팔백 세대를 딸로 또 건설했어요. 그래서 그 팔백 세대는 자, 그 김정은이가 그 건설시킬 때에 나는 이제 이걸 건설해 가지고 내가 좀 필요한 사람들한테 주려고 그런다. 그렇기 때문에 이 집들은 최상위 수준에서 지어야 한다. 이렇게 하면서 그 집 건설에 군사 건설국 안에 그 사회건설국이라는 게 있어요. 그 건-, 사회건설국 군인들을 동원시켜 가지고 그 완전 정말 초호화 주택을 만들었습니다. 말하자면 뭐 솔직히 말하면 북한에서 그런 집을 그 쓰고 산다는 것도 현재까지는 없었어요. 정무원 부총리급들이 그, 그 옆쪽을 해서 좀 올라가다 보기만 하면 원래 부총리급들이 그 집이 있어요. 그전에 그 저도 그거 그 부총리급 집들이라는 게 어떻게 돼서 있나 하고 그 그때 잘 몰랐댔는데 우리 여기 한, 그 한국에 그 전에 그 저 뭐야 한 삼십사 년간인가 그 감방살이 하다가 그, 그 그때 그 올라온 리모라는 그 사람이 있었어요. 그 사람을 한데라가 그 부총리급 집을 준다고 그래서 그런 집들이 저기 리모네 집이라 해서 아 그때 봤는데 그 집도 지금 집에 비하면 초라한 집들입니다. 그때는 거기서 제일 멋있다는 하는 집이랬는데 그런데 그걸 그 부총리급들이 주던 집하고는 지금 대상단대게 완전히 그 저 초호화 주택을 만들어서 논아, 저 나눠줬는데 글쎄 일작현의 일만 세대 거기 그 아파트들이랑 그 건설한 것도 그 뭐 북한으로 말하기만 하면 완전히 뭐 신현대식 그 세계적인 수준으로 만들었다고 하는데 글쎄 그, 그 집 평수를 볼 때에는 그저 우리로 말하면 그저 한 오십 평 정도 칠십 평 정도 거, 거기서 왔다 갔다 하더라고요. 그 아파트들이 평수가. 그런데 이번에 여기 그 저 보통강 그 강한 쪽으로 그 다락식 주택을 지은 데는 그저 그 아마 리춘희 그 집 같은 거 보니까 한 이백 평에 되는 데다가 또 거기에 복축관제에서 일, 이 층을 다 사용하게끔 집이 그렇게 크게 호화롭게 만들어졌더라고요. 이번에 저 집을 지어, 지어가지고 김정은이가 어떤 사람들한테 줬는가 하면 자기한테 충성심이 높고 나라를 위해서 공, 공로가 많은 사람들한테 논아줬다 그래요. 거기는 일체 그 중앙당 간부를 비롯해서 성 간부들은 한, 한 채도 받을 수 없다 이렇게 규정 지어놓고 우선 그 노력 영웅을, 영웅들이라든가 그 다음에 그 저 뭐야 이, 이 지금 한창 그 쏘아 올리는 저 미사일 그런 데서 그, 그 발명가들이 그 잘 해가지고 그 높은 성과를 이루간 사람들한테 논아주고 이렇게 했는데, 리춘희는 아마 보도 부분에서 제일 그 저 일인자니까 아마 그 저 기본 그 북한의 그 뉴스들을 할 때에 보면 제일 중요한 부분들은 그 이춘희가 나와서 하잖아요. 그건 이전 나이도 많이 먹었는데도 아직까지도 그 나와서 하는 여자라서 또 그 김정은이가 이런 여자들한테 이 여자한테 집을 줘야 된다. 아마 이렇게 해가지고 아마 집을 받은 것 같아요. 그래가지고 뭐 그 저 이 그 집들이 하는 날에 아 완전 그 저 무슨 사람들 그 그 거기 그 저 김정은이 오니까 그 길 옆에들 쭉 서 있는 사람들이 거기 그 앞에는 그 다락식 주택이고 뒤에는 그 또 아파트들 이렇게 해놓은 그 저 그게 다 거기 그 안에 속해 있는 마 그 주택인데, 거기에 김정은이 오니까 거기 배정받은 사람들이 다 길 옆에 서 있다가 어 김정은이 한테 막 그 막 그렇게 하고, 또 이춘희 같은 건 김정은이 팔까지 끼고 완전 그러면서 그 에? 허물없이 대하는 거. 아마 그 전에 우리가 북한에 있을 때도 어 김일성이는 초창기에는 그렇게 사람들이 김일성을 그 김정은이처럼 팔을 끼고 막 그렇게 하고 막 그렇게 둘러싸고 막 그랬어요. 근데 그래서 한 김일성이 한 육십 대면서 김정은이가, 김정일이가 그 당 사업을 하면서부터는 그 틀을 딱 만들어 가지고 김일성이한테 얼, 어, 어, 어디까지 접근한다는 그런 거 다 고위 규정을 만들어 놔 가지고 접근도 못하게 하고 그렇게 하고, 김정일이 있을 때에는 전혀 그런 걸 꿈도 못 깼어요. 그런데 요거 김정은이가 되면서 아주 김일성이 흉내를 잘 내면서 어? 만민이 어버이로서 이 풍모를 보여준다는 뜻인지는 모르겠는데 아무데 가도 그저 어, 막 사람들이 막 부둥켜 안고 팔짱 끼고 사진도 찍어주고 뭐 막 이렇게 하고 뭐 그저 어? 또 인민들은 또 말해 그저 어디 뭐 저 저 어, 섬초소에 갔다가 어, 가는 김정일이를 그, 그 김정은이를 그 어, 뭐 배웅한다고 바다 물속에 막 뛰어들어 막 환영해주고 막 이러는 거 보면 조금 좀 그 아주 그, 그, 저 흉내를 잘 낸다 하는 생각이 들어요. 그래서 이번에도 그 뭐 주택을 그 건설해서 논아주는 거 뭐 저는 그렇게 생각해요. 저게 무슨 뭐, 어, 저 사람들한테 저건 거저주는 거는 맞아요. 거저준다고는 하는데, 근데 그것도 어느 한순간에는 국가가 회수하는 국가적인 음, 차원에서 볼 때에는 국가집이에요. 어, 국가가 배정하고, 그 다음에 그 사람이 이제 다른 데를 가기만 국가에서 또 그 사람이 이제 집이라 다른 사람을 배정하고 이렇게 되는 거지, 그게 완전한 개인 재산은 아닙니다. 북한은 집 자체는 개인 재산은 아닙니다. 그렇게 하고 더, 더군다나 저렇게 등록되는 집들은 가, 개별적으로 가만히 팔아도 못 먹게 돼 있어요. 지금 북한도 저, 저 아파트랑 건설하기만 하면 실제 국가가 논아주지만은 힘 있는 사람들이 딜을 해서 사사해서 돈은 받아먹고서리 배정표를 주고, 어? 집 사용로 사용 그런 그 증을 이렇게 주는 거, 입사증을 주는 거, 그거 다 조금씩 좀 그런 비리들이 많았는데 저런 집들은 팔아도 못 먹어요. 그러니까 이제 어느 한순간 이제 뭐 리춘희 같은 게 무슨 말을 잘못했거나 이렇게 해서 목이 떨어, 저, 어, 철직되거나 뭐, 어, 또 어디로 추방시키거나 하기만 그 집을 다 그대로 내놔야 돼. 그렇게 하고 텔레비를 통해 가지고 새 집들이 하는 걸 보여주는 첫째 목적은 선전입니다. 예, 북한이 집들을 글쎄 뭐 저렇게 다 지방마다 다 저렇게 지어가지고 논아준다면 글쎄 그 저도 다른 소리는 안 하겠는데, 지방들 집들은 한심한 데가 많아요. 여기 솔직히 말하면 어디 그 저, 저 시골에 가기만 폐가 된 집보다도 더 한심한 데서 사람들이 살고 있는 데가 많아요. 예, 농촌지구도 그렇고, 또 농촌 문화주택이라 그래가지고 국가에서 다 지어진 지가 어제는 거의 오십 년이 지난 집들이니까 뭐 다 형편없이 집들이 된, 된 거지요. 예? 그래 한쪽으로 새 집들이, 집들을 뭐 재준, 재줘서 주지만은 이미 있던 집들에서 그 살던 사람들이 집들은 한심한 게. 그러니까 지금 그, 저, 그 건설하는 부분에서도 음, 지금 뭐 북한이 다 봉쇄된 조건에서 건설하기 때문에 평양 하나만 저렇게 건설하는 겁니다. 지방들에는 각 시, 군, 도 이런 데서 그 돌, 저 무슨 자기네 자체 돌격대를 모아가지고 아파트들이랑 건설하는데 뭐 일 년에 한도이나 건설하겠는지 한 오 층짜리에 무슨 뭐 그저 평수로 보기만 우리 여기 한국에서 한 삼십 평 정도 요렇게 나가는 집들을 짓는 걸로 한 층에 무슨 한 열 세대씩 들어간다고 볼 때에 그래서 오 층짜리 집을 한 동을 건설하면 잘 짓습니다, 지방들은. 그런데 평양에는 전국 각지 다 달라붙잖아요. 각 도마다 돌격대들이 조직돼 가지고 올라, 평양에 다 올라가서 그 직장별로 인원들 뽑아서 그 돌격대가 올라가요. 올라가서는 이 사람들은 직장에서 일 년에 한 번씩 교, 교대시키고 이렇게 하면서 전문적으로 그 건설에 붙는 그런 각 시, 도, 시군 돌격대도 있고, 그 다음에 중앙에서 관리하는 속도전 돌격대가 있고 차강수 돌격대요 무슨 돌격대에서 그런 돌격대들이 다 있지. 거기라 또 군대까지 동원시키지. 그러니까 평양시 건설을 우선적으로 내미는 거예요. 그러니까 저 평양시 안, 안에서만 저렇게 건설이 되는 거지 지방들 가기만 하면 아직까지도 한심한 데서 살고 있다는 거. 이걸 우리는 잘 알아야 된다. 저는 무슨 뭐 저 사회를 비방하는 게 아니고 이 저 사회의 그 현실을 보여줄 때에 그게는 어디까지나 첫째는 수령에 대한 위대성, 수령을로 모시고 있는 사람이 이렇게 위대하다는 거 선전하자고 우선 보여주는 거고, 두 번째는 지금 저 무슨 핵을 그 군사 어, 어, 강국이 된다고 핵 강국이요 뭐요 하면서 그걸 좀 둔화시키려고 그런 걸 보여주면서 우리는 어, 이거는 나라를 지키기 위해서 만드는 것이고 한쪽을 봐라 이렇게 집들을 건설해서 인민들한테 이렇게 나눠주고 있다 이렇게 보여주자는데 우선 선전적인 목적에서 저걸 보여준다. 저는 그렇게 보고 있습니다. 평양시만은 저렇게 되고, 또한 지금 오만 세대 살림집을 오 년 안에 건설하겠다고 일 년에 만 세대씩, 또 이번에부터 시작되는 건 화성지구에 또 그 만 세대를 또 건설한다 그러니까 이젠 지금 그 송신 쪽에 지금 만 세대를 건설해 가지고 이번에 사월 십사일 날에 다 입사시키고 막 그러지 않았어요. 그렇게 하고 이제 또 화성지구에 만 세대 이렇게 해서 오 년 동안에 오만 세대를 건설하면 평양시 살림집 문제는 해결한다. 이렇게 하게 하는 것 같아요. 그러니까 지금 그 건설을 하고 있는데 이번에 이거 저 보통강 거기에 다락식 주택을 건설하면서 거기에 자재가 많이 들어가 돈이 많이 들어갔겠죠. 그러니까 지금 어 김정은이는 이번에 또 만세대 화성지구에 건설하면서 보통강 쪽에라 이번에 저렇게 특색 있는 집들을 지어놨으니까 대동강 옆에 또 어디라가 또 하나 또 멋있는 거 하나 또 내세우려고 그러는데 자금이 그래서 아직 그런 거 공개하지 않고 있다. 이렇게 소식을 전달받았어요. 계획에 의해서 이래 제일 크게 공로를 많이 세우고서 정말 국가적으로 큰 이윤을 창조한 그런 그 모범적인 사람들을 위해서 노동자, 인테리, 과학자, 예술인 이런 부분에서 제일 독특한 공로를 세운 사람들을 우선 저기라 엮는다. 여, 저 집을 준다. 이렇게 해놓고 지금 지어놓은 게고, 그 건설 또 해놓으면 또 그래서 사람들 넣고 이렇게 하려고 그랬는데 지금 현재 자재도 딸리고 돈도 딸리고 하니까 그건 아직 발표는 안 하고 화성지구에만 지금 동원시키고 있습니다.
그래서 저는 이런 거 이거 보면서 저런 거 아무리 저렇게 해도 우리는 직접 살아본 사람들이기 때문에, 그래서 뭐 간혹 뭐 제가 뭐 이런 말을 한다고 무슨 어, 저, 예, 저렇게 주는 데가 뭐 있는데 왜 그런 거 말하는가 이럴 수 있는데, 실제 겪어본 것들이 많기 때문에 이렇게 오늘 방송에서 이런 말을 하게 됩니다. 그래서 오늘 이 시간을 통해 가지고 우리 지금 북한에서 한창 선전하고 있는 새집들이에 대한 그 간단한 설명을 좀 이번 시간을 통해서 해드립니다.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